자, 삼백오십칠 번 보면은, 자, 여기도 얘의 해가 a 이분의 일이라는데 그럼 뭐 할지 보면 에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합시다. 이걸 이용을 해서 그냥 대입을 할 거야. 자, 하면은 t제곱에 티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 될 거야.
T
어, 얘는 인수분해가 되네요. t 플러스 오, 어, 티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.
티 마이너스 사,
따라서 t는 마이너스 오, t는 사가 될 텐데 계속 말하지만 지수는 치환하면 영보다 커야 된다고?
T는 사,
안 되네요. 그럼 따라서 t는 사가 돼요. a의 x제곱이 사가 돼요. 얘를 만족하는 x가 이분의 일이래. 그럼 대입해야지. 해라는 건 만족하면 성립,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니까. 그럼 a의 이분의 일 제곱이 사다라는 거네. 그럼 따라서 양변 제곱하면 a는 십육이 된다.
십육.